야, 얼마나 스무스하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 여기서부터는 잡몹들이 엄청 많이 나와. 나 그래서 여기서 뭐냐. 아, 여기 되게 많이 죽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자, 조심히 천천히 플레이하겠습니다. 자, 잡몹들 하나하나 다 죽여가면서 할게요. 자, 얘는 총 쏘다가 이렇게 폭탄 두 방. 헬리콥터 또 나올 거야. 자, 이렇게 총 쏘다가 폭탄 두 방. 자, 밑에서 수류탄이랑 총 날리는 거 조심하고. 자, 메탈2 하면서 내가 얘기했었나? 그 총이랑 폭탄 같이 날려가지고 자폭하면 안 됩니다. 자, 요거 부시면은 장풍돌이 나와요. 장풍돌이 데려가고. 자, 비행기 조심. 그래서 탱크랑 비행기 엄청 많이 나올 거야. 자, 탱크. 어우, 얘 뒤에도 모덴굴이 나오네? 오, 안 돼! 죽어버렸어. 안 돼. 안 돼. 여기서 죽으면 안 된다고. <laughs> 아, 이런 시시콜콜한 잡놈들이. 아, 애들이 너무 많이 나와, 여기. 아, 비행기랑 탱크 견제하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얘네들 이렇게 날리는 거 너무 짜증나, 진짜. 자, 탱크 죽이고, 뒤에 탱크도 날려버린 다음에 위에 총 쏘다가 폭탄 두 방. 와, 왜 안 죽어? 오케이. 어어어, 탱크 조심. 어어어어어. 자, 폭탄, 폭탄. 어우, 씨. 죽을 뻔했네, 씨. 아, 나 여기서 왜 죽었냐. 와, 안 죽을 수 있었는데. 아, 씨. 자, 여기서 밑으로 가는 게 편합니다. 오케이, 이제부터 죽지 않고 제대로 가겠습니다. 아, 맞아. 이거 아이템 안 주지? 가버려! 자, 여기서 식물들 조심. 자, 뭐 주냐? 아, 이거 주는구나. 자, 이거 레버 내려 하기 전에 여기서 아저씨 플레임 샷 줘요. 자, 저 꽃가루 맞으면 죽어요, 저거. 조심해야 합니다. 자, 꽃가루 다. 안 돼, 내 플레임 샷 안 돼! <laughs> 플레임 샷이 없어졌어! 아, 저기서 플레임 샷이 저렇게 빨리 없어지나? 아, 나 몰랐네. 자, 여기서 폭탄. 자, 그리고 내려갑니다. 자, 달팽이 구간 드디어 왔죠. 자, 얘네 자폭하면서 죽이니까 조심. 자, 후딱후딱후딱 갑니다. 후딱 갑니다. 후딱 갑니다. 자, 1탄에서 나왔던 바닷가재들 다 죽이면서. 오. 자, 저기 레버 있으니까 얘네 일단 나오는 애들 다 죽이고 레버 돌리겠습니다. 자, 이제 돌려.
오케이. 자, 이 아저씨 Iron Lizard 줘요. Iron Lizard! 우후! 자, 다 죽이고. 아, 좀 꺼져봐, 애벌레들아. 아, 자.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지어서 가자. Iron Lizard를 먹고 나면은 애벌레가 나온다. 애벌레! 여기는 lizard 없으면은 이렇게 지나기가 힘들어. 자, 애벌레 이렇게 다 죽이면서. 자, 여기 다 지나갔으면은 lizard로 kill. 이 아저씨 shotgun 줘요. Shotgun 먹어야 합니다. 자, lizard로 일단 다 죽여요. 오케이. 자, 이제부터 shotgun 아껴서 가야 하는데 아까 죽어가지고 폭탄 다 날렸어. 아이씨. 자, 폭탄으로. 자, 폭탄, 폭탄. 폭탄, 폭탄. 자, shotgun 두 방 갈기고 폭탄 두 방 갈기면 죽습니다. 자, 폭탄. 자, heavy machine gun 먹지 말고 폭탄으로. 폭탄, 폭탄. 자, Drill Slug. Nice. 자, 쭉쭉 갑니다. 자, 폭탄, 폭탄. 좋았어. 자, 이제 앞으로 그냥 쭉 가면 돼요. 자, 뒤에 오는 애들 한번 깔고 뭉개 죽이고. 약간 징그러워, 여기 나오는 애들이 다. 애벌레며 바닷가재며 이제 나중에 달팽이 나오거든. 자, 폭탄 두 방 써주시고. 자, 얘 레이저 줍니다. 레이저 먹으면 안 돼요. 점프로 피해주시고. 자, 불나방들 정리. 자, 이제 달팽이가 나옵니다. 얘는 총으로 죽여도 되고 이렇게 드릴로 죽여도 되고. 오케이. 폭탄 nice. 좋아요. 자, 자폭하는 거 조심. 이거는 폭탄 한 방. 얘는 폭탄. 폭탄. 자, chaser 먹으면 안 돼요. 자, 이렇게 내려가서 이렇게 총알이랑 폭탄 먹은 다음에 앞으로 쭉 갑니다. 자, 폭탄, 폭탄, 폭탄. Heavy machine gun 먹으면 안 돼. 큰일 날 뻔. 불나방 뭐야, 이거. 깜짝이야. 자, 아이템 먹지 말고 그냥 지나갑니다. 오케이. 애벌레 구간 clear. 아, 얘 개다. 메탈 슬러그 전 시리즈 통틀어서 가장 어려운 보스, 솔데로커.
얘가 진짜 개어려워, 진짜. 나오는 패턴이 진짜 엄청. 이거 노란 거 쏜 거, 이게 개어려워. 이거 피한 거, 이거. 규칙이 없어. 그냥 보고 피해야 해. 이거 heavy machine gun 먹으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하지마. 아, 안 돼! Heavy machine gun 먹었어! 안 돼. 안 돼, 내 샷건! 자, 여러분들은, 예, 샷건 최대한 끝까지, 예, 아끼면서 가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heavy machine gun 먹으면 안 돼요. 자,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겁니다. 약간 좀 TMI를 넣자면은, 얘는 샷건 28방만 때리면 잡을 수 있는 앤데 샷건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죽는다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겁니다. 아, 내가 여기서 왜 죽냐고. 아, 여기 샷건만 있으면 그냥 클리어한데. 자, 점프로 늑대 피하고, 한 번 더 피하고, 얘 한 번 오는 거 더 피하고, 야, 늑대 오는 거 한 번 더 피하고. 아, 짜증나, 씨. 아, 여기 원래 쉽게 클리어할 수 있단 말이야. 자, 피하고. 자, 한 번 더 피하고. 자, 피하고. 아이, 얘 이제 죽을 때가 됐는데. 아, 왜 안 죽어? 아, 저거 또 나왔다, 저거. 아, 야, 옥수수 좀 그만 날려, 이 자식아. 으아! 으아! 이런 발칙한 놈의 새끼, 놈의 새끼. 왜 안 죽어? 얘 빨리 좀 죽어, 임마. 오케이! 와, 나 방금 죽을 뻔했는데 다행이다, 와. <laughs> 아, 샷건 없으니까 진짜 힘드네, 씨. 자, 아무튼 이렇게 미션 4 클리어. 아, 이제 마지막 스테이지다. 자, 헬리콥터하고 비행기. 비행기가 훨씬 조작하기 쉬워요. Final mission start. 여기는 나온 애들 그냥 다 죽이면서 가면 돼. 자, 얘네가 쏘는 것만 조심하고. 뭐야, 하늘에서 떨어지는 메뚜기 같은 놈들은. 아, 그만 나와, 이 날벌레들아. 자, 폭탄. 오, 얘네가 쏘는 폭탄 조심. 자, 폭탄. 아, 한 대 맞아버렸어. 와, 아, 또 맞았네. 아, 젠장, 씨. 그만 쏴, 이것들아. 아, 진짜. 작작 좀 쏴. 각본대로 해, 좀. 아, 씨, 깜짝이야, 씨. 자, 이제부터 안 맞으면 되죠. 자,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총 쏘면 됩니다. 아, 폭탄도 나오고 가솔린도 나올 거야. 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이렇게 나온 애들 이렇게 그냥 총으로 죽이면 돼요.
아, 그냥 느긋하게 플레이하면 됩니다. 자, 이제 아마 헬리콥터. 아, 나왔네, 헬리콥터. 자, 이렇게 폭탄으로 이렇게 세 방! 그렇지. 아마 비행기 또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맞네. 자, 얘는 이렇게 폭탄 두 방. 아, 한 방이네? 원래 제가 저렇게 맷집이 약했나? 아무튼. 아, 얘는 은근히 많이 나온다. 원래 이렇게까지 많이 안 나왔는데? 자, 이렇게 숙여서 폭탄 먹었죠. 오케이, 됐다. 좀만 있으면 얘가, 아, 그만 나와, 얘들아! <laughs> 그만 좀! 언제까지 나와? 어, 얘다. 오케이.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준보스. 자, 얘가 쏘는 것만 조심, 이렇게. 자, 쏘는 거 조심. 아, 왜 나한테 와? 어, 왜? 부담스럽게 눈앞에까지 왔어. 이런 부담스러운 놈의 새끼, 놈의 새끼가, 어? 자, 조심, 조심. 어, 탱탱볼이다! 오케이. 스무스하게 피해주시고. 이제 알레노닐 나올걸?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 안 돼, 내 비행기가! 하지만 괜찮습니다. 여기서부터 안 죽고 클리어할게요. 어, 아저씨 아이템 줄대요. 오케이, heavy machine gun. 자, 알레노닐 공격 조심하면서. 오. 어, 폭탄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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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가까이 가면 칼질해, 저 새끼. 자, 폭탄으로 죽이자. 폭탄으로, 그냥. 자, 폭탄. 오, chaser nice! 우후! Chaser다! 그렇지. 자, 이 heavy machine gun 안 먹어요. 그냥 chaser 들고 갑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다. 자, 이제 chaser 이제 난사하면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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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이제 여기 Gatling 포대를 이용해서 이거 비행기 터치면 됩니다. 메탈 1에서 나왔던 보스들이 많이 나왔죠? 오케이. 응, 안 죽어. 자, 유도탄 날린 거 이렇게 흩뿌리기로 다 터트려 주시고. 너 왜 내렸냐? 깜짝이야. 이렇게 슬로우 컨트롤로 피해도 되고.
자, 총 쏘는 거 점프로 피하고. 다시 탑승. 뒤져라! 흩뿌리기로 전부 다 이렇게 죽을 뻔했쥬? 오케이. 자, Gatling gun 피해주시고 다시 탑승. 자, 제가 저렇게 날린 거 슬러그 컨트롤로 회피. 안 맞아. 자, 유도탄 흩뿌리기로 이렇게 제거하다가 못 피할 것 같다 싶으면은 슬러그 컨트롤로 회피. 아, 좀만 있으면 죽을 때가 됐는데? 아, 왜 안 죽어, 임마! 각본대로 해, 임마! 왜 안 죽어? 자, 다시. 안 맞아. 오케이, 클리어. 꺄! 모덴 장군님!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꺄! 이렇게 주인공은 납치를 당하게 된대! 야, 모덴도 납치됐어. 야, 근데 쟤도 멍청한 게 메탈2에서 그렇게 통수를 당했으면서 또 납치를 당하냐? 자, 피오의 파트너인 마르코가 구출을 하러 갑니다. 아, 혀 꼬인다, 이제. <laughs> 자, 이렇게 주인공 팀하고 모덴군은 다시 한번 연합을 해서 화성인들을 조지러 가게 됩니다. 자, 대망의 파이널 스테이지 우주 구간.